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트루맨즈입니다. 이. 자, 지금 이제 십이월 달, 제가 십이월 달 브이로그, 아, 브이로그 성장일기를 촬영하겠습니다. 자, 근데 요번에 저희가 최고 매출을 했습니다. 최고 매출.
와우.
저희가 원래는 오천오백을 하면은 제주도로 간다고 했고, 오천을 하면 스키장을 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얼마를 했냐?
오천삼백사십만 원.
오천삼백사십만 원을 해서 백육십만 원이 모자라서 제주도는 아쉽게 못 가게 되었습니다.
맞네요.
그래도 요번 기회에 스키장을 가게 돼서 다음 성장일기는 스키장에서 찍을 것 같습니다.
스키장, 스키장. 예. 오, 고객 팔백육십육 명입니다.
그리고 어, 고객 수는 팔백육십육 명. 거의 한, 한 학교에 한 학년이 온 거랑 비슷합니다. 어, 거의 한 그 정도가 하고 그거보다 좀 더 왔네요.
음,
어, 그리고 저희가 점점 더 성장해 가고 있다는 거를 저희가 좀 느끼고, 그리고 개인이 아닌 우리였기 때문에 가능했다. 어, 개인이었으면은 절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어, 명, 명언인데요.
왜냐면 개인으로 했으면 절대 이 매출 못했습니다.
맞죠.
각자의 개-, 매출도 못했고, 그리고 지금 현기쌤이랑 성훈쌤이 매출이 확 뛰었습니다. 이번에 확 뛰었고, 어, 손님 수도 확 늘었고, 재방률도 좋아요.
어허.
재방률도 좋고, 지금 일월 며칠이지?
이십일 일.
이십일. 지금 일월 이십일인데 다음, 어, 이번 주 토요일부터 직원이 새로 들어옵니다. 직원이 새로 들어오고, 근데 또 신기한 게 디자이너예요. 디자이너인데 스텝을 지원했어. 어, 그래서 좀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면서 저희는 같이 좀 더 열심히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십이월 매출은, 개인 매출은 이제 천백만 원까지 이제 최고 매출 찍었고, 이제 천이백까지 가기 위한 발판이라 생각하고 천이백까지 또 열심히 달려보고, 이제 또 새로 들어오시는 이제 스태프분이 같이 오면은 또 이제 같이 으쌰으쌰해서 시너지를 잘 내서 매출을 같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기쌤.
작년 십이월에 아쉽게도 그래도 이제 구백삼십 선으로 매출이 많이 올라왔고, 한번 다시 얘기할게요.
왜 웃는데요?
아니 너무 갑자기 갑자기 너무 너무 저근하게 얘기하길래 저는 이제 또 바로 웃겨가지고 죄송합니다.
그래. 좀 크게 말해.
십이월에 그래도 매출이 좀 많이 올라서 이제 구천삼백 점까지 많이 올랐습니다.
구천삼백이요?
그분 삼백 점이요?
니 구천삼백 했나? 직이네. 막 북, 북극성, 북극성 뚫어야겠네.
아니, 펀치 벙 때리고 구천삼백 점.
다시 다시.
니 그럼 전국
그죠? 얼굴 빨개졌다.
서울 빼고 다 일 등이다니.
작년에 매출이 그래도 많이 올라서 구백삼십 점을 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마음이 있어서 올해는 빨리 이제 천을 달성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디자이너 사 개월 차 만에 천 찍었습니다.
어.
오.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방금 원장님 해가지고 이게 저 혼자였으면 절대 못 찍는 금액인데 진짜 이게 저희 식구들이 너무 잘 도와주는 바람에, 아니 덕분에 제가 진짜로 계속 생각했던 천만 원 찍었는데, 일단 이번 달 많이 남지는 않았는데 일단은 계속 더 노력은 당연히 하겠지만 더 열심히 더 최선을 다해서 또 이번 달에도 천만 원 달성할 수 있는 그 달이 되도록 제가 더 열심히 뛰어다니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저희가 열심히 하고 다 잘하고 있으니까 고객님들도 조금만 더 저희 쪽으로 방문을 해주신다면 진짜로 대구에서 아 머리 좀 잘한다 할 정도로 저희가 잘하기 때문에 한번 더 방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이번 십이월 달에 많이 바쁘고 힘들었습니다. 어, 많이 힘들었고, 근데 이제 일월 달에 또 새로운 스태프분 온다 하시니까 같이 으쌰으쌰, 으쌰, 으쌰해서 음, 좀 잘 해나갔으면 좋겠고, 목표 일월 달 돼서 어, 목표 생겼는데요. 올해 안에 디자이너 다는 게 목표입니다.
오,
열심히 어, 남은 같이 있는 스태프분들이랑 같이 올해 다 디자이너 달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laughs>
연습을 해. 그러니까 연습을.
아, 또, 또 잔소리 시작됐다, 시작됐다.
다들 십이월 달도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더 성장하는 트루맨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경기가 매우 안 좋습니다. 진짜 안 좋습니다. 다 지금 원래 대목쯤이면 이십 일쯤 많이 바빠야 됩니다. 많이 바쁜데 지금 진짜 좀 한가해요. 저도 꾸역꾸역 매출 좀 찍는 느낌이 들고, 우리 쌤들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맨 첫 달 초에는 조금 잘 달려왔는데 지금 조금 저조합니다. 저희가 지금 경기도 너무 안 좋고 한데, 그래도 저희가 저번 달이나 계속 성장을 해왔고 앞으로 좀 더 성장해서 제주도가 아닌 나중에 해외까지 다 같이 갈 수 있는 그날을 기다리며 조금 더 성장을 해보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